9월 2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 2장 1절부터 7절 말씀으로 긍휼의 은혜라는 제의 말씀 드립니다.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가장 귀한 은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적지 않은 기간 동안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두려워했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50절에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다에 이르는다라 말씀합니다. 두려움은 경외심과는 전혀 다른 형벌적인 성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율법적인 신앙에 치우치게 되었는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긍휼이 개념이 아닌 실제가 돼가지고 깨닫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찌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답이 없었는데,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긍휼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자유로움과 감사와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행함으로는 도저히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 죄에 대해서 완전한 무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그 언약을 믿고 믿음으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그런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나오는 이들을 구원해 주셔 영생천국을 얻게 하셨던 겁니다. 그건 우리가 율법적 행위가 완전해서 영생을 허락한 게 아니라면 우리는 분명히 하고 있어야 합니다. 시편 103편 13절 이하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2장 8절 이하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게 아니니 이는 누구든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구원으로 인해 평안을 얻게 된 겁니다. 긍휼은 모든 사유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지은 죄로는 그 어떤 죽음의 징벌을 받는다 해도 부족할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죄책을 벗게 됐으니 그보다 큰 긍휼의 은혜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긍휼의 은혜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하려 용서할 수 있는 자격이 없지만 징벌과 용서를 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께서 징벌이 아닌 용서를 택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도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말씀합니다.
긍휼이 바로 그 사랑입니다. 에베소 2장 4절 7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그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긍휼만이 심판을 이기고 영원한 멸망을 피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먼저 받은 바 긍휼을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에 아버지께서 자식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면 자녀들이 잘못할 때마다 징벌로 인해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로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입지 못했다면 누구도 영원 형벌을 면치 못할 겁니다. 야고보 2장 13절에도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또한 다른 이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유다서 1장 2절에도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말씀합니다. 사랑의 실천은 바로 긍휼을 베푸는 겁니다. 긍휼을 입은 자처럼 긍휼을 많이 많이 베푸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